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만드셨습니다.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 행복합니다. 그런데 인간이 마귀에게 속았습니다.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범하였습니다. 그 결과 행복의 근원 대신 하나님을 떠나버렸습니다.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옛 뱀 마귀, 마귀의 자녀가 되었습니다. 마귀의 자녀로 이 땅에서 불행하게 살다가 죽어 지옥 갑니다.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 구원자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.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그리스도의 직분을 감당하셨습니다. 참 왕으로 오셔서 마귀의 일을 멸하시고 참 제사장으로 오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참 선지자로 오셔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. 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마음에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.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에서 행복하게 살아가다가 영원한 천국 갑니다. 지금 저를 따라 예수님을 마음속에 모시는 기도를 하시면 됩니다. 사랑의 하나님, 저는 죄인입니다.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나의 모든 문제 해결하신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. 지금 이 시간 내 마음 문을 활짝 엽니다. 모든 문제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나의 주인 되어 주세요. 하나님 자녀 삼아 주세요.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